한 주간의 일상을 마무리하는 11월 19일 금요일 새벽입니다. 오늘은 로마서 묵상 199번째 시간인데요. 로마서 15장 13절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상급이 되시는 하나님을 소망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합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강한 자에게 대단한 것을 요구하시지 않아요. 하나님께서는 믿음이 강한 자에게 세상을 뒤바꿀 것을 요구하시지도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강한 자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약한 자의 짐을 대신 들어주는 것, 그들을 섬기고 세워주는 것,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원하십니다. 약한 자들의 약점을 판단하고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해하고 배려하며 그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올바르게 성장해 갈 수 있도록 도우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살펴본 로마서 15장 1절에서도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이렇게 배웠습니다. 그런데 이 일이 쉽지는 않죠. 녹록치 않습니다. 약한 자의 짐을 대신 들어주는 것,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거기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첫 번째는 약한 자들은 도와주는 사람들을 향하여 감사할 줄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행한 일에 대하여 아무런 보상을 해주질 않죠. 그래서 믿음이 강한 사람들이 연약한 자들을 도와줄 때 시험에 들고 또 여러 가지 어려운 마음을 갖게 되는 것이 바로 그것 때문에 그래요. 두 번째로는 약한 자들이 잘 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약한 자들을 섬기는 것은 굉장한 에너지가 들고요. 또 굉장히 지치는 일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이런 사실이 잘 드러나죠. 사도 바울은 강한 자에게 소망과 믿음을 가지라 이렇게 권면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죠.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기를 간절히 원하노라. 그런데요, 소망과 믿음은 눈에 보이는 보상이 아니잖아요. 반대로 눈에 보이는 보상이 없기 때문에 소망을 가져야 하고 믿음을 가져야 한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 점 때문에 강한 자들은 약한 자들을 섬기는 일을 주저하게 돼요. 하지만 소망과 믿음은 참된 보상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현실 속에서 하나님께만 소망과 믿음을 둔 사람들은 다음 세상에서 합당한 선물을 받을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를 들면 사도 바울이 로마서 14장 10절에서 이렇게 증언하고 있죠. 심판에 대하여. 근데 사도 바울이 증언하고 있는 로마서 14장 10절에서의 심판은 일반적인 심판이 아니라 상급의 심판이에요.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약한 자들을 위해 자신을 희생한 강한 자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합당한 보상을 받게 될 거예요. 그리스도의 의의 심판대 앞에서 행한 대로 보상받게 될 것입니다. 고린도 후서 5장에서도 상급 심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고린도 후서 5장 9절부터 10절 말씀에 보면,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 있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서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게 함이니라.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들이 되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가 한 사람도 예외 없이 하나님의 심판대, 그리스도의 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때 하나님은 우리가 행한 선에 대하여 합당한 것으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소망하며 그 소망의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세상에서 무언가를 기대하지 말아야 해요. 이 세상에 눈에 보이는 그 어떠함의 보상이 없다고 실망하거나 실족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선을 베푸는 약한 자들로부터 무언가를 기대하지 말아야 돼요. 우리가 믿음과 소망을 가져야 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잖아요. 성경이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합당한 것으로 우리에게 보상해 주실 거예요. 비록 이 땅의 어떠함은 아닐지라도 이 세상뿐만 아니라 다음 세상에서 좋은 것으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때로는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내며 믿음이 약한 자들을 섬기고 세워주며 약한 자들을 위해 우리 주님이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기꺼이 희생하는 삶을 살아가야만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한 주간의 일상을 마무리하며 이 세상의 어떠함으로 보상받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상급이 되시는 하나님을 소망하며 그 하늘 소망 바라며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마지막 날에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을 결산하고 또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 그때가 올 것을 하나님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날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그런 소망을 품고 저희에게 주신 삶을 하나님의 자녀답게 경건을 추구하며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눈에 보이는 어떠함이 아니라 우리의 상급이 되시는 하나님만을 소망하며 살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비록 이 땅에서의 삶이 녹록치 않습니다. 눈에 보이는 그 어떠함에 우리는 실망하기도 하고 또 실족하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 충만하여 우리의 상급이 되시는 하나님을 소망하며 하나님을 소망하기에 믿음으로 견고히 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한 주간의 일상을 마무리하며 우리의 참된 소망이 되는 하나님만을 바라봅시다. 오늘도 성령 충만하시고 우리 주님 안에서 참된 행복과 또 주님 안에서 참된 승리를 누리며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승리합시다.